자, 브리즈번 밴디츠의 홈구장, 예, 할로필드의 전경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사실 오늘 뭐 현지 시간으로 이제 아침에는 이제 비 예보까지 있었는데 어, 생각보다 이 빨리 걷히면서 지금 현지 기온이 이십오 도, 뭐 체감 기온이 이십팔 도까지 올라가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화창한 날씨가 지금 이어지고 있어요.
어, 네. 와. 예. 홀랜드 선수는 사이드암 투수고요. 공이 이렇게 빠르지는 않습니다. 주로 이제 백사십 킬로미터 초반에 형성되는데, 아, 변화구는 슬라이, 슬라이더와 이 커브를 구사를 하고요.
네,
상당히 좀 경험이 많은 투수예요.
그렇습니다. 이번 호주리그에서는 이제 오늘 다섯 번째 선발 등판이 되겠고요.
네.
어, 일 승 삼 패에 오 점 삼일의 평균 자책점. 어, 지난 직전 캔버라전에서 육 이닝 삼 실점, 아흔 개의 공을 던지면서 어, 첫 번째 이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었던 정희왕 선수입니다.
네.
자, 타석의 김민석이고요. 어제부터 이 호주리그 첫 번째로 어, 일 번 타자로 출전하고 있는 김민석인데 어제는 효과를 좀 많이 봤어요.
어, 예.
자, 이 타구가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어, 네네네. 좋아요.
구 구째까지 가는 승부 끝에 안타로 출루하는 김민석. 어, 일 번으로의 기용이 어제부터 아주 잘 맞아떨어지고 있는 김민석인데요.
네.
아, 공을 아홉 개를 던지게 하고 안타로 출루하는 김민석이고요.
네.
무사 주자 일 루, 이제 이 번 타자 신준우 선수입니다. 번트 지시를 내리고 있어요. 자, 강공전환 스타트를 끊었고 이 루, 일 루에서 아웃이네요.
아. 오. 지금은 스타트가 조금 늦었던 것 같아요.
도루를 시도해봤지만 김민석이 어, 실패를 하면서 원아웃의 주자는 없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빗맞았는데요.
음. 네.
높이 내야에 떴고요. 유격수가 내려와서 이 타구를 잡아냈습니다. 자, 로건 웨이드가 처리를 해주면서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네.
자, 삼 번 타자는 이제 김규성 선수입니다.
자, 김규성 선수도 바깥쪽 공 밀어쳤을 때 좋은 타구가 이번 리그 들어와서 많았습니다.
네, 삼진 한 개. 초구를 건드리면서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어, 아하. 이렇게 병살이나 도루 실패 다음에 안타 나오는 확률이 좀 높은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하재훈 선수가 준비를 하겠습니다.
어, 네.
현재 팀 내 홈런 순위에서는 일 위를 기록하고 있죠.
네, 공동 일 위고요. 아.
자, 유격수 정면 일 루에 던져 포스아웃. 이렇게 이닝이 종료가 됐습니다. 자, 브리즈번 밴디츠의 일 회 말 공격 일 번 타자는 타일러 톨버트 선수입니다. 기습번트 됐는데요. 자, 정희왕 맨손 잡아서 일 루!
어, 잘 됐어요.
일 루에서! 아, 세이프네요.
와.
지금도 정희왕 선수가 뭐 군더더기 없는 수비를 보였는데 워낙 빠릅니다.
아, 빨라요. 네, 빠릅니다.
주의를 해야 될 주자가 일 루에 나가 있고, 이제 이 번 타자는 로버트 무어.
네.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자, 이 루까지 송구가 높았어요.
아, 늦었어요. 빠르네요.
이 회 세이프.
좀 견제를 한두 번 해봤으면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
네, 자, 무사 주자 일 루에서 쓰리 앤 투 풀카운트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볼인데 골라내고 있는 로버트 무어.
아, 이거 안 속나요? 야.
자, 이제 티제이 베넷이 첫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초구를 과감하게 돌렸고 일 루 주자를 일단 일 루 베이스를 태그하면서 아웃카운트를 하나 올렸고요.
어, 네네.
톨버트와 무어가 삼 루 이 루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웨이드가 어제도 멀티히트의 볼넷 삼 출루 경기를 했습니다.
네.
찍어 때렸고 이 타구는 내야를 빠져나가네요.
아우.
아, 내야를 빠져나가면서 톨버트 그리고 로버트 무어 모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자, 이제 도널드 루츠예요.
아니, 정희왕 선수도 백구십 센티미터의 큰 신장이고, 어우, 이건 포크볼 너무 잘 들어갔네요.
그렇습니다. 헛스윙! 삼진 아웃으로 첫 삼진을 잡아내고 있는 정희왕 선수입니다.
네. 네.
저렇게 자신있게 던지면 됩니다. 예.
그럼요.
이제 육 번 타자는 양다이강 선수입니다.
요미우리 자이언츠에서 작년까지, 예, 뛰었던 선수예요.
예. 음.
그리고 스무 개 도루 이십, 이십 했었죠.
그렇습니다. 자, 바깥쪽으로 강하게 밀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타구는 오른쪽 담장을 넘어갔어요.
아하.
양다이강의 투런샷. 야, 이렇게 양다이강 선수도 홈런에 또 대열에 가담을 하네요. 자, 양다이강의 이번 호주리그 두 번째 홈런이 터지면서 어, 브리즈번 밴디츠가 일 회에만 넉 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로건 트로브리지 선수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자, 몸쪽을 강하게 돌렸어요.
먹혔어요. 예.
좌익수가 내려오면서 하재훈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자, 브리즈번이 일 회 무려 넉 점을 뽑아내면서 초반 기선을 잡고 있습니다. 자, 정희왕 선수가 일 회 넉 점 내준 이후로는 뭐 그 이후로 이, 삼 회 모두 깔끔한 피칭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정희왕 선수가 이번 호주리그 와서 변화구 컨트롤, 그러니까 볼 세 개가 지금 다 잘 들어갑니다.
네. 오른쪽으로 타구를 보냈는데 뒷걸음질 정희왕에게 토스하면서 일 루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네. 음. 뭐 양다이강 선수는 완전히 뭐 야구 집안입니다.
그렇죠.
네.
예, 였었죠.
어우.
빠른 타구. 자, 좋았습니다.
아, 예, 예.
신준우 빙글 돌아서 일 루에 정확하게 뿌렸습니다.
어, 지금은 강한 타구를 만들어냈는데 신준우 선수가 바운드를 아주 유연하게 잘 맞췄어요.
네.
지금 일 회 실점, 사 실점, 대량 실점했단 말이에요. 그 이후에 너무 안정적으로 던지잖아요. 이런 모습 보기 좋습니다.
네, 트로브리지입니다.
네, 뭐 파워가 대단한 선수는 아닙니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파-, 어우, 좋아요.
네. 떨어지는 볼에 배트가 돌아갔군요.
네,
자, 삼 회, 사 회 정희왕 선수가 모두 삼자 범퇴로 깔끔하게 이닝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정희왕 선수가 이 회, 삼 회, 사 회 어, 안타 없이 아주 깔끔하게 이닝을 종료시켰고 이제 뭐 타선에서 좀 해결을 해줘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예,
타선에 좀 힘을 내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 샘 홀랜드 선수에게 꽁꽁 묶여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박찬혁 초구를 강하게 돌렸어요.
어!
그리고 좌중간에 안타입니다.
예. 자, 이루 갑니까?
자, 톨버트가 끊어냈고 이 루까지는 들어가지 못하는군요.
아, 네. 타구가 라인업 빨랐기 때문에 이 루까지는 좀 어려웠고요.
네,
오늘 타구 중에서 가장 잘 맞은 타구 만들었어요.
그렇네요. 초구를 과감하게 노렸던 박찬혁 선수가 안타를 기록하면서 이번 오 라운드 첫 번째 안타를 박찬혁이 뽑아냅니다.
네. 그렇죠.
이제 칠 번 유상빈 선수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뭔가 좀 연결되는 맛이 필요해요.
네, 작전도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은데 잘 쳤어요.
그렇죠.
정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네.
연속 안타.
자, 좋습니다.
네.
일단 박찬혁부터 유상빈까지 연속 안타를 뽑아내면서 무사 이 루 일 루 기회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트라이크를 잡으러 들어오는 싱커를 놓치면 안 되는데 어, 이제 뭐 볼이 좀 눈에 익기 시작하는지 아주 정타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자, 첫 타석에서 이제 김서진 선수가 아쉽게 물러나긴 했는데 두 번째 타석.
자, 파스타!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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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우측에 안타예요. 박찬혁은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들어왔고요. 유상빈은 삼 루 세이프.
어, 못 떨어뜨렸습니다. 네네네.
자, 첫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질롱코리아 김서진의 적시타.
네. 아, 삼 루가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다 생각했는데 어, 잘 파고들었고요.
네. 자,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는 질롱코리아입니다.
네.
추가 득점이 나와야 되는 질롱입니다.
그럼요. 이쪽으로 또 싱커인데, 어, 이 빠졌어요.
그렇죠. 밀어쳤어요. 일, 이가 아, 일 루 잡았어요.
아, 이거 잡나요?
이 루 거쳐.
야.
자, 바운드 송구. 일 루에선 홈 뒤로 빠졌습니다.
어, 어, 빠졌어요, 빠졌어요.
자, 일단 유상빈이 들어왔고요. 자, 이원석의 타구에 유상빈이 홈으로 들어오면서 한 점을 더 보태고 있는 질롱코리아.
네. 아, 네.
아, 베넷이 잘 잡았네요.
잘 잡았어요.
예.
저는 이제 베이스 쪽에 좀 묶여 있었기 때문에 빠질 거로 봤는데, 네.
그렇죠. 자, 여기까지네요.
어, 여기서 바꾸네요.
샘 홀랜드가 쉰여덟 개의 구 던지고 오 회 원아웃에 이제 교체가 되겠습니다.
네. 음. 네.
여덟 경기 나와서 일 승 홀드 네 개 영 점 팔사의 아주 뭐 빼어난 활약을 보이고 있는 파커함 선수입니다. 자, 오늘 첫 타석에서 안타 기록했던 김민석입니다. 어, 몸쪽 스타트를 끊었어요.
오, 아, 네네.
이원석이 도루 성공.
좋습니다.
자, 일 회는 이원석이 나가 있습니다.
그렇죠.
바깥쪽 볼이었어요.
어우, 잘 봤어요.
김민석이 잘 참아내면서 승부를 계속 유리하게 이끌고 있는 질롱코리아.
네. 네.
자, 일단 신준우 선수의 기회가 이제 주어지겠습니다. 자, 찍어 때렸어요.
어, 아.
하지만 아, 이 타구가 이 루 쪽 정면이네요.
네.
병살로 이렇게 이닝이 종료가 됐습니다. 자, 질롱코리아 이번 오 회 두 점을 만회를 하면서 사 대 이로 이제 추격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득점 이후에 오 회 말 수비 아, 무실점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더블헤더 일 차전 어, 두 번의 공격 기회가 남아있는 질롱코리아입니다. 투앤투에서 아, 바깥쪽 들어오네요.
아, 이건 들어왔어요. 예.
루킹 삼진 당하는 김규성이었습니다.
워낙 하재훈 선수가 좌타자, 좌투수 공을 잘 치고 또 좌투수 빠른 공 공략을 잘하니까 흥미로운 승부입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재능은 상당히 뛰어난 선수 같아요. 잘 쳤어요.
오!
방향 좌측 펜스를 넘어갔어요.
넘어가요. 네.
하재훈의 솔로 홈런.
어제 홈런과 마찬가지예요.
자, 네.
지금도 변하고 떨어지는 걸 받아쳤거든요.
자, 이제 한 점 차까지 추격하는 질롱코리아입니다. 자, 이제 타석에는 김기현.
왠지 좀 back-to-back을 기대를 하게 하네요.
그러니까요. 예.
네.
오, 맞았어요.
오!
Hit by pitch. 자, 이제 육 번 타자 박찬혁. 아, 또 맞았어요.
어, 맞았어요. 또 맞았어요. 예.
예. 자, 흔들리는 파커함.
자.
연속 지금 hit by pitch인데요.
예.
아, 이런 경기는 질롱이 꼭 잡아야 되겠습니다.
네. 아, 그럼요.
예. 자, 대타 조영우 선수가 투입이 되는 질롱코리아.
어, 네.
어제는 포수 마스크를 썼던 조영우.
음.
자, 오, 저게 스트라이크인가요?
오, 이, 이 뭡니까? 한 삼 초 뒤에 콜합니까?
네.
이야.
아, 저건 아닌 것 같은데요.
글쎄 말입니다.
예.
예. 빨리 잊어야겠어요.
네.
네. 아.
아.
그러니까 아까 그 공을 잡아주니까 지금 뭐 투 스트라이크 이후기도 했고 조영우 선수 입장에서는 바깥쪽 종을 넓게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요. 아, 이 공을 지금 스트라이크를 잡아주면서, 예.
예, 저거를 잡아주니까 저거, 아유, 이게 말이 됩니까? 네.
박화음은 역할이 여기까지로 보이죠? 예. 자, 이번 호주리그에서 십 이닝 동안 어, 열두 개의 삼진을 잡아내고 있는 제임스 미크.
네.
타석의 김서진.
네.
자, 안타나면 뭐 동점 역전까지 갈 수 있는 중요한 승부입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
그렇습니다.
잘 쳤어요!
어, 예, 예.
자, 이 타구는 좌익수! 잘 쳤지 못합니다.
어, 예.
자, 이, 사위에 김기현 홈으로 들어오고요.
자, 일루 주자, 일루 주자, 네.
박찬혁도 홈 승부 홈에서 들어옵니다.
어, 공 빠졌어요, 빠졌어요.
야, 여기서 김서진.
아하.
자, 런던 걸리고 있는데요.
어, 삼 루가 비어있는데요.
자, 비어있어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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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태그아웃.
아하.
자, 하지만 김서진의 역전 적시타 터지면서 이제 질롱코리아가 오 대 사 한 점차 리드를 잡기 시작합니다.
어. 네.
연패를 끊기 위해서 세계한 쿼트를 책임져야 되는 최지민 선수인데요.
네.
자, 이 타구는 좌측에 안타입니다.
아하.
더블헤더 일 차전은 칠 회까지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이닝인데요.
네.
아, 번트를 댔네요.
아, 잘 됐네요. 잘 됐어요.
아, 잘 됐는데요. 자, 커버 들어가면서 김규성이 잡아줬습니다.
네.
그 사이에 일 루에 있던 트로브리지는 이 루까지 잡아챘는데, 자, 규시간 타고 일단은 막아내는 데는 일단 성공하고 있습니다.
또는, 아. 네.
타일러 톨버트입니다. 주력이 워낙 변하기 때문에 웬만한 내야 땅볼도 어, 세이프 될 수 있는 그런 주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스트라이크! 아, 밀어친 타구! 자, 일루 쪽 잘 잡았어요!
어, 잘 잡았어요.
투수!
아, 뛰어야 됩니다. 안 됩니다.
일 루에서 세이프! 아,
아, 이거 본인이 그냥 뛰어들어왔어야 돼요. 차라리.
네.
잘 잡았어요. 잡는 건. 너무 잘 잡았는데, 아, 멀었네요.
네. 아, 좀 버거웠을까요?
예, 이러나 저러나 어려, 어려웠었겠습니다.
예. 그렇긴 하네요. 예.
아, 이래서 발 빠른 선수들이 참 골치 아픈 거죠.
로버트 무어예요. 아, 공 뒤로 빠, 아, 못 맞았네요.
오, 못 맞은 공이. 아,
아, 결국 삼 루에 있던 트로브리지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자, 어렵게 만든 리드를 다시 동점으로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지금 베넷 상대로는 바깥쪽 슬라이더 컨트롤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이 선수를 힘으로 누르려면 안 돼요, 지금.
떨어지는 볼.
어, 그렇죠.
자, 일 루 쪽 홈 승부. 자, 홈에서 보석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이에요.
아, 병살이네요.
질롱으로서는 팔 회 승부치기에서 한 점도 지금 뽑아내지 못했습니다. 팔 회 말 브리즈번의 이제 연장 승부치기인데요.
네,
이제 로버트 무어와 베넷이 이 루에 나가 있는 상황에서 사 번 타자 로건 웨이드가 타석에 들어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어, 번트를 대네요.
어, 번트 되네요. 자, 삼 루 선택!
어, 그렇죠.
아, 짧았어요.
어,
바운드 송구. 결정적인 순간에 선수들이 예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이게 문제예요. 번트 강도 조절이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잡고 여유가 있었는데, 예, 지금 저렇게 아,
여유가 있었어요. 예. 아, 아쉽네요.
차라리 한 발 더 가서 더 강하고 정확한 송구를 할 수 있었거든요.
네. 아!
아,
삼 루자 홈으로 들어오네요. 끝내기 와일드 피치를 당하는 질롱 코리아.
이번엔 와일드 피치 폭투로서 결승점을 헌납을 하는 질롱코리아 지금 이제 이 시즌 반환점을 돌고 있는데 여전한 숙제로 남아 있, 있습니다.
네. 네.